조광한 경기 남양주시장은 28일 문화일보와의 인터뷰에서 현재 건설 중인 진접 별내선을 비롯 경춘 경의중앙선 등 4개 철도 노선이 서로 연결되고 올 상반기에 GTX-B 노선 사업이 결정되면 서울 이동에 혁신적인 변화가 일어날 것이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. 조 시장은 3기 신도시 핵심 지역으로 확정된 왕숙지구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철도 교통의 혁신이 뒷받침돼야 한다며 왕숙지구에는 교통, 일자리, 주거, 문화예술 등 4가지 자족기능을 갖춘 신도시가 조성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조 시장은 왕숙지구의 판교를 능가하는 첨단 산업을 유치해 인근 다산 별내 진접지구와 함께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그는 신도시 개발뿐 아니라 쇠퇴하는 구도심을 살리고 주민들의 소외감을 줄이기 위해 지역 특색에 맞는 도시재생 사업을 병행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조 시장은 지난해 도시재생 뉴딜 사업으로 선정된 금곡동 홍유릉 일대는 690억 원을 투입해 복지센터, 역사공원, 역사문화가로, 스마트 어울림마당, 상권 등 역사문화 재생거점으로 개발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. 신구 도심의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원도심에 대한 재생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조 시장은 금곡동 외에도 화도읍, 마석, 퇴계 원면, 진접읍, 장현지역에 대해서도 도시재생사업을 확대하기 위해 쇠퇴 원인을 진단하고 재생전략을 수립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.